오늘 날씨도 정말 무더운 날씨고 습하고 게다가 천둥 번개까지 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사실 일륜지 대사니만큼 사실 꼼꼼하게 하나하나 모든 걸 신경 써서 정리하고 준비했어야 되는데 때마침 레드2의 또 홍보도 있고 또 다음 영화 준비 작업도 겹쳐져서 사실 워낙 제가 꼼꼼하지 못한 성격인데 더 허둥대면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어제까지도 갑작스럽게 생각난 분들한테 전화 돌리고 또 연락드리고 그랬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혹시나 저에게 소중한 분인데 제가 연락을 미처 못 드린 분들에게는 사과를 좀 드리고 싶고요. 저희는 사실 행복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아서 열심히 살아가겠지만 정말 제2의 인생의 시작인데 앞으로의 일들은 정말 아무도 예측할 수 없을 거예요. 다만 정말 소소한 행복들이 저희 앞날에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, 그렇지만 그래도 단언컨대 배우로서 지금껏 열심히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치열하게 꿈틀거리고 싸워가면서 저도 그렇고 또 민정 씨도 그렇고 그렇게 배우로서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비가 오면 잘 산다고 했는데 천둥 번개까지 쳤으니까 정말 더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날씨가 궂은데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이렇게 떨리고 또 설레이는 첫날을 같이 이렇게 만나뵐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 네, 예쁜 사진 많이 써주세요. <laughs>